여기 보니까 전부 센 분들만 오신 것 같아서 제가 많이 찔립니다.
아,
<laughs> 우리 설립자님, 우리 학장님, 교수님들 보니까 어, 솔직하게 센 것 같아요. 어, 요즘에 시국이 굉장히 어수선하잖아요. 근데 제가 요즘에 기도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어, 중국, 인도 그 신학교 목회자 재교육을 제가 한 이십오 년 했거든요. 이십오 년 하고 저도 역시 고등학교 졸업 후에 신학교를 공부를 못해서 한 십오 년 했어요. 그러면서 제가 요 근자에 성경을 좀 더 알고 싶어서 삼 년 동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책별, 장별, 절별 성경 공부를 편집을 하고 좀 책도 좀 쓰면서 제가 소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무엇보다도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음, 본질 회복하는 것은 기도와 말씀으로 회개하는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주의 종들은 스펄전 목사님의 말씀처럼 골방에서 기도하고 책방에서 연구하고 영혼을 살리기 위한 심방을 하는 세 개의 방이 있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보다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기를 바랍니다.
아멘.
고인이 되신 장신대 나채훈 교수님은 백도 천경을 말씀하셨거든요. 예, 백 시간 기도하면 천 시간 성경을 파라. 성경 말씀 속에서 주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철저히 우리 목회자들은 understand 해야 돼요. 그래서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처럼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, 사무엘이 사무엘상 십이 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, 골로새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전도와 선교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, 이 본질이 우리에게 있을 적에 훌륭하신 우리 설립자님, 학자님, 또 교수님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인드를 가지고 성경을 읽는 그곳이 역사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잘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아멘.